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네, 저는 숙명여대 이 학년까지 재학하다가 삼 학년으로 편입 준비한 양선주라고 합니다. 저는 이화여대 국어국문학과 그리고 중앙대 국어국문학과 합격했어요. 네, 중앙대학교 국어국문학과로 입학 결정했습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국문학을 배워보고 싶었다는 생각이 있었고, 그리고 요즘에 출판업계로 진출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국어국문학과로 전과 결심하면서 편입 준비하게 됐어요. 어, 우선 수능에 대한 어, 입시 콤플렉스가 좀 있었는데 수능을 다시 보기에는 너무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다섯 과목을 다 준비하는 것도 좀 무리가 있다 생각했고, 수학을 다시 공부하는 게 좀 부담스러워서 영어만 보는 편입 이제 일반 문과로 이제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어, 우선 집에서 가장 가깝기도 했지만 이제 블로그 후기나 수기 같은 것들을 봤을 때 관리가 되게 잘 이루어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이제 조교쌤들의 관리나 아니면 교수님들이 좀 유명하신 분들도 있- 있으신 것 같아서 여기로 결정했습니다.
음.
이제 종로 캠퍼스 자체에 대해서 너무 만족한 점이 많았는데 무엇보다도 단어를 매일 관리해 주시는 게 정말 도움이 됐었고, 그리고 교수님들의 수업이 준비를 정말 많이 하시고 그리고 학생들한테 되게 동기부여를 엄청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런 점이 가장 도움됐던 것 같아요. 어, 선생님들이 되게 친근하다고 느꼈어요. 우선 시험 공부를 하면은 다들 긴장 상태에 있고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는데 담임 선생님도 어, 이렇게 삼- 상담해 주실 때 되게 친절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어, 할 수 있어라는 말씀을 되게 많이 해주셨고, 그리고 조, 그리고 조교쌤들도 언제든지 질문할 수 있게 상시 대기하시고 되게 학생들한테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공부 꿀팁이라고 하면 뭐 다른 분들도 많이들 말씀하실 텐데 단어 엠브이피 단어장 있잖아요. 그거를 십 회독 정도 하는 거를 어, 추천드려요. <laughs> 저는 단어장을 계속해서 보니까 기출 단어들에 딱히 막힘이 없이 이렇게 술술 읽혔던 것 같아요.
음.
어, 저는 이화여대 시험 날인 십이월 십사일 전까지, 그러니까 한 십이월에 삼 주 정도 슬럼프가 있었어요. 삼 주라는 기간이 되게 긴 기간이잖아요. 이제 편입에서 봤을 때. 어, 저는 일곱 시간, 여덟 시간씩 평소처럼 하는 거는 너무 힘들더라고요. 글도 안 읽혔고 단어도 평소보다 잘 안 외워지는 느낌이었고 무엇보다 몸이 너무 무기력했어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한두 시간씩 단어를 무조건 본다든가 아니면 독해를 뭐 평소에 열다섯 지문씩 봤다면 슬럼프가 왔을 때는 뭐 세 지문, 다섯 지문씩이라도 본다든가 이런 식으로 작은 단위의 계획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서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아, 이제 종로 캠퍼스 바로 앞에 청계천이 있어요. 그래서 늘 청계천을 들으면서 뭐 노래 팝송 같은 거 들으면서 잠깐 리프레시하고 오고 다시 강의실로 와가지고 공부하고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어, 청계천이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그 점은 진짜 좋네요.
네, 학기 병행을 하고 있었고 알바를 했고 과외를 <laughs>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막 다른 친구들처럼 뭐 열 시간, 열두 시간씩 하는 거는 체력적으로 너무 무리가 됐고요. 그래서 우선 아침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는 헬스장 알바를 하고, 그리고 열 시에 학원이 와서 그때부터는 한 일곱, 여덟 시까지 학원에 이제 자습실에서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종로 캠퍼스가 어, 자습실 운영이 좀 잘 된다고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다른 독서실에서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는 이제 학생들이랑 다 같이, 다 같이 공부를 하는 게 저한테 좀 에너지도 좀 느껴지고, 그래서 네, 최대한 학원에서 공부를 하려고 했었고, 어, 이거는 저만의 꿀팁까지는 아니지만은 뭐 문제집이 좋았던 게, 다들 기출 문제집도 많이들 풀고 계실 텐데 기출 문제집 말고도 리, 그 리딩 이노베이터라는 책을 제가 굉장히 애용했거든요. 이거는 글 구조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되게 도움이 되는 책이고, 뭔가 영어로 된 글을 읽는 게 좀 어려우신 분들, 뭐 어떻게 구조가 짜인 건지 어려우신 분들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좀 입문서 같은 책이라서. 네. 아, 우선 시험을 보러 다니시면은 알게 되실 텐데 그때가 정말 추워요. 말도 안 되게 추운데 꼭 장갑을 가지고 가시는 걸 추천하고요. 왜냐하면 학교 앞에서 못 들어가게 대기를 하고 있는 시간이 꽤 길거든요. 그래서 저는 장갑을 늘 들고 갔었고, 그리고 잠을 좀 많이 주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뭐 시험 당일날뿐만 아니라 매일매일에도 이제 통용되는 말이지만 이게 어쨌든 글을 읽는 시험이잖아요. 그래서 뭐, 아, 오늘 공부 잘 되니까 오늘은 새벽 세 시까지 공부해야지, 이게 적용되는 시험은 절대 아닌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그리고 시험 전날에도 꼭 한 여덟 시간은 자려고 했던 것 같아요. 나에게 가장 맞는 공부 방법은 어떤 것인지를 좀 생각을 해보는 거를 추천드려요. 이게 유튜브나 다른 영상들 보면은 합격 그 공부 방법에 대한 얘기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이 사람은 이렇게 했다, 뭐 이 사람은 막 몇 시간을 했다, 이런 거 되게 많은데 그런 거는 좀, 어, 자기 자신한테는 소용이 없는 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무엇보다, 어, 스스로 공부를 좀 많이 해보면서, 처음에는 좀 무식하게 해보면서 아, 이거는 이 방법은 나한테 맞지 않구나, 이런 공부 방법을 빨리빨리 좀 찾아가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리고 뭐 다른 분들도 강조를 하셨겠지만은 단어책, 어, 좀 여러 번 많이 보는 거 추천드려요. 막 어, 뭐 조교쌤들이나 뭐 교수님들한테 이런 질문이 좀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단어책 과연 몇 회독 하면 될까요? 근데 저는 그, 음, 그 질문 자체가 좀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외울 때까지 그냥 보면 된다고 생각을 하고, 남들이 오륙해서, 오륙회독 했을 때 뭐 외워졌다 해서 나 오륙회독 해, 하고 나서 이제 끝, 이게 아니라 그럼 나는 뭐 좀 더 봐야지, 나는 무조건 이 책 다 외울 때까지 봐야지, 그냥 이 마음으로 그냥 여러 번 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우선 어, 문법을 놓지 말라는 얘기를 첫 번째로 하고 싶어요. 어, 그런 말들이 좀 있거든요. 뭐 문법 안 해도 된다, 문법 조금만 한다, 이런 사람들 되게 많은데, 이제 초반에 좀 준비하시는 분들은 어, 문법을 좀 초장에 많이 잡아놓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또 하나는 편입하면서 경쟁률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뭐 수능이나 아니면 다른 시험보다 경쟁률이 훨씬 높으니까. 그런데 경쟁률 저는 의미가 없다고 봤어요. 음. 그래서 그런 거 너무, 너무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꾸 어, 입시 때문에 뭐 스트레스를 받는다던가 아니면은 학벌 때문에 좀 계속 입시가 아른아른 거린다 하면은 그냥 편입 한번 도전은 해보시는 거 추천해드려요.
음.
저에게는 뭔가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도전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전적대학에서 있었던 뭐 많은 일들, 들었던 수업들, 학, 그 친구들 다 남겨놓고 편입을 시작한 거였다 보니까 뭔가 포기이기도 했고, 그리고 다시 새로운 시작이기도 했는데, 지금 다 끝나고 나서 생각해본 바로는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했던 것 같아요. 뭔가 인생에 있어서 이만큼 무언가의 노력을 쏟을 수 있는 경험이 어, 과연 어, 있었나 싶었는데, 이제 편입을 함으로써 굉장히 최선을 다해본 경험을 만들었다는 거에 좀 많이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